네, 오늘 인사동에 나와서 인사아트 프라자 갤러리에 제가 2층에 올라왔습니다. 여기에 그 신기회전이 열리고 있고요. 우리 신기회 지금 최장수 미술단체 중에 하나죠. 처음 출발은 이렇게 미술의 어떤 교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선생들로부터 출발을 해서 지금 다양한 어떤 우리나라 구상미술의 현 주소를 보여주고 있는데, 마침 전시장에 우리 김은숙 회장님을 만나서 이번 신기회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잠깐 들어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회장님.
네, 네, 반갑습니다.
전시 축하드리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이번 신기회전에 대해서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제가 신기회 한국현대미술 신기회 79회전을 개최하면서 인사아트프라자 2층, 3층, 4층에서 전시를 하는데 2층에서는 이제 원로 작가 윤재호 선생님, 김진명 선생님을 비롯하여 저희가 77명의 그 회원들이 3층 전시하고 4층은 부스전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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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스전은 9분의 작가들이 작품을 나름대로 정말 열심히 해서 각자 색다른 작품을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저희 신기의 역사, 그 역사관을 따로 설치를 해서 그렇게 한 장소를 마련해서 우리나라의 그 제일 오래된 역사 흐름을 쭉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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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내년에는 80주년을 기념해서 LA에서 전시를 하면서 그 다음에 라메르에서 5월 31일 날 80회를 이쪽에 한국에 와서도 같이 진행을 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감사하고요.
네.
참 그 지난날에 작고하신 분이지만은 이상훈 선생님을 비롯하여 윤재호, 김진명 선생님들 또 지금 연로하시고 90세가 넘지만은 너무나 감사한 어른들의 제가 힘이 되고자 어제는 제가 갖고 있는 탤런트 그 높은 경지의 음악을 여기서 독주회를 하면서 합창도 하고 그래서 저희 신기를 사랑하는 뜻에서 여러 가지를 즐겁게 펼쳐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은숙 회장님 할 때는 큰 단체의 리더로서 여러 가지 일을 잘 꾸려나가고 또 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 김은숙 회장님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전 지금 인사아트프라자 4층에 왔고요. 여기 지금 신기회 전시가 이어지고 있는데, 여기는 신기회 역사관이라고 해서 신기의 어떤 연혁을 보여주는 그런 아카이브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신기회 역대 회장님들의 모습이죠. 네, 이상우, 이상훈, 안영목, 윤재호, 최성진, 이상훈. 네, 지금 15회 회장이 김은숙 회장님이네요. 1957년에 출발했으니 우리나라 지금 최장수 미술단체 중에 하나이죠. 신기회. 사단법인 한국현대미술 신기회. 신기회 참여 전시회 관람을 참여 작가들의 사인. 신기회 홍보 역사가 57년에서 2022년까지. 그래서 이번 회원전과 또 작가들의 어떤 부스 전시가 함께 열리고 있습니다. 네, 한태희, 네, 방복희 작가 작품이고요. 문, 창 주제로 해서 작품을 해왔습니다. 조영철.
김은숙 회장님은 작가, 화가, 음악 쪽에서 큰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네, 인사아트프라자갤러리 신기회 전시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인사아트프라자갤러리 14인의 작가를 초대한 전시에 왔는데요. 여기 전시회에 우리 인사아트프라자 구본호 우리 관장을 만나서 이번 전시에 대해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전시 축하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이번 전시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해주시죠.
예, 금년도에 그 전시를 첫 번째 기획하는 전시입니다.
네네.
예, 그나마 한국에서 중견 작가로서 지명도 있으신 분들 14분을 모시고 기획하게 되었는데요.
네. 네.
그 작가들마다 한국적 특성을 갖추고 있는 작가라고 저희들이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 K-콘텐츠가 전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는 곳인데 아직 미술이 조금 약하다는 의미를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이제 이런 중견 작가들 바탕으로 삼아서 K-콘텐츠를 조금 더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또 하나는 코로나19 이후 새로운 문화 활성화를 위한 취지에서 이 전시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 전시 보니까 한국화 7명, 우리가 얘기하는 서양화 7명, 14명의 작가의 작품인데요.
예. 예.
그 작가의 어떤 초대할 때 어떤 기준이라고 해야 될까, 이런 거가 있을 텐데 그 부분만 잠깐 좀 더 알려주시죠.
한국화 7분과 서양화 7분이었는데요.
네.
우선적으로는 가장 기본적으로 봤던 것은 작가의 개성이 가장 뚜렷하게 나타나는 작가분을 선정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 세계적으로 보였었을 때 이 작가의 성향이 한국적 의미를 좀 잘 반영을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에 기준을 조금 많이 두었습니다.
네.
이제 이분들이 한국적인 의미에서 가장 큰 힘을 좀 발휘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중견 작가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 전시 언제까지죠?
이 전시는 7월 4일까지입니다.
네, 네. 여러분들 그 인사아트 프라자 갤러리 인사동에서 가장 큰 전시 공간을 가지고 전관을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곳 많이 찾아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인사아트 프라자 갤러리에 왔습니다. 여기 14인의 정예 작가 전시가 열리고 있는데요. 네. 한국화의 이동면, 인물을 주로 그려왔던 작가이죠. 네, 김성삼, 네, 임태규, 봄의 화사함이 물씬 풍겨주네. 네, 유미선, 네, 이기숙, 네, 독특한 인물을 그려왔던 고찬규, 최석구, 네, 박순철, 수묵인물, 최수희, 네, 전항섭, 네. 권여현. 네, 지금 홍익대 교수죠. 강남 JJ 갤러리에서도 개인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권여현, 장희정, 정혜광. 네. 이건 극사실주의 인물화를 그려왔었죠. 조각 전향소선의 페인팅 작품, 노춘석, 황성주. 네, 인사아트프라자갤러리 1층.